안녕하세요. 조영근입니다. 세상 모든 일이 생각대로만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다면 돈 벌기도 쉽겠죠. 어, 주식 격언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면 돈 벌 수 있다. 공포에서 사서 탐욕에서 팔면 큰 돈을 벌 수 있다. 이것은 모두가 논리죠. 생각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 이런 논리로 주식 시장에 뛰어들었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많죠. 왜 그럴까요? 이 논리와 이 생각대로 행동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행동은 불확실한 감정의 지배를 받게 되는데요. 우리의 감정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요, 주식이 떨어지면은요, 무릎에서 사는 게 아니고 더 떨어질 줄 알고 무서워서 공포에 팔아버립니다. 주식이 올라가면은요, 적당한 시기에 팔아야 되는데 탐욕에 더 올라갈 걸로 기대하고 결국은 파는 시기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나중에 거품이 꺼진 상태에서 큰 손실을 보는 경우가 비일비재하죠. 십팔 세기에 세계적인 물리학자 아이작 뉴턴은요, 당시 영국에서 유행하던 해운회사 주식에 투자를 해서 짧은 시간에 두 배 이상의 큰 수익을 거뒀습니다. 그 뒤로 몇 개월이 지난 다음에 주식이 계속, 계속 올라가자 뉴턴은 이게 거품이라는 사실을 뻔히 알면서도 거품이 꺼지기 전에 나오면 된다는 생각을 하고 다시 큰 돈을 투자했다가 결국 거품이 꺼져버린 상태에서 엄청난 손실을 봤죠. 어떤 사람 추계에 따르면 우리 돈으로 삼십억이 넘는 손해를 봐서 말년을 어렵게 궁핍하게 살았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뉴턴이 이런 큰 주식에 실패를 하고 나서 했던 얘기가 아주 유명한 얘기가 있죠. 천체의 운동은 계산할 수 있어도 인간의 광기는 예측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광기는요, 인간의 이성이 아니라 본능과 감정에 의해 지배되는 비이성적인 행동을 말하죠. 절제되지 않은 행동을 말하죠. 사실 어, 뉴턴도 보통 사람들과 똑같이 어, 절제할 수 없는 욕구에 어려움을 겪었던 것입니다. 사실 욕구는 그 자체로는 그렇게 나쁜 것이 아니죠. 적절히 욕구가 조절만 될 수 있다면 우리한테 대단히 긍정적인 것이죠. 자, 적절히 조절된 욕구는 땅속 깊은 곳에서 쏟아져 오는 마그마를 활용해서 온천을 이용하는 것처럼 우리한테는 긍정적이라고도 합니다. 조절된 욕구는 엄청나게 큰 에너지원입니다. 뇌 전체에 불을 켜고 전전두엽에 있는 동기센터를 자극해서 인간으로 하여금 의욕을 갖게 만들기 때문이죠. 어떤 전문가들에 의하면은요, 나이가 들어서 욕구를 다 내려놓으면 빨리 늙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니까요. 그래서 욕구는 필요하다는 얘기죠. 문제는 적절히 조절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세계적인 저널리스트인 데니얼 엑스트는 자기 절제라는, 절제사회라는 책에서 절제력은 수천 년간 인간의 성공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였다. 그런데 지금만큼 생명을 위협한 적은 없었다고 주장을 하거든요. 생명을 위협한 적은 없었다고 주장을 한다는 얘기는 지금 절제력 부족 때문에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자, 절제하지 못해서 일어난 일들을 가만히 한번 살펴보세요. 우리 먹는 것 절제 못해서 비만이 생기고 비만 때문에 갖가지 질병이 생기죠. 먹는 것을 절제 못하는 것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저 또한 여러분 앞에 고백합니다. 힘듭니다. 자, 말을 절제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게 되고 행동을 절제하지 못해서 곤경에 빠지는 사람들을 우린 주변에서 많이 봅니다. 우리 또한 그런 상황에 접할 수도 있고요. 이처럼 현대사회에서 절제력은 그 어떤 힘보다도 중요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데니엘 엑스트는 지금 현대사회가 절제를 잃어버린 절제 상실의 시대라고 주장을 합니다. 왜 우리는 절제하기가 힘든가? 세 가지 이유를 듭니다. 첫 번째는요, 어, 절제 경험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풍요롭게 살아서 절제 경험이 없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요, 절제 환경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지금 미디어와 광고 홍수 속에서 우리가 벗어나기 힘들다는 얘기죠. 세 번째는요, 우리 인간의 유전자가 절제와는 거리가 멀다는 얘기죠. 우리의 본능, 그러니까 우리의 유전자는요, 지금까지 엄청난 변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풍요의 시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수십만 년 전 석기 시대의 굶주림과 부족함의 상태에서와 똑같은 유전자 작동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배가 부름에도 더 먹고 싶을 때가 있죠. 충분히 갖고 있어도 더 갖고 싶고요. 이 정도면 됐는데도 더 쉬고 싶고 더 편하고 싶고요. 우리는 이런 마음에서 벗어나기 힘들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절제력을 갖기 위해서 의지력이 필요하다고들 말합니다. 그런데 의지력만으로는 현대사회의 이 엄청난 유혹을 벗어나기 어렵다는 것들이 실험에서 하나씩 하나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자, 금연 실험에서요, 의지력이, 자신의 의지력이 가장 강하다고 주장한 사람들의 금연 실패율이 제일 높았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의지력만 믿고 금연을 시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의지력이 약하다고 생각한 사람들은 금연을 하기 위해서 뭐 금연 클리닉에 들어간다든지 금연 모임에 들어간다든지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았다는 얘기죠. 의지력만으로는 우리가 충분히 절제력을 발휘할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의지력에 더해서 절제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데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와 우리 많은 사람들이 절제의 상황을 만드는 데 더 관심을 갖는 것은 어떨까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